진짜 미쳤어 얘는.
CU 클라트가 오!
<laughs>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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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를 사이로? 우와! 우와! 오!
<laughs> 안녕하세요, 아후라입니다. 자, 오늘의 레이스는 CU, 오랜만에 CU의 레이스인데 이것도 오토매틱 레이스예요. 자, 오늘은 오랜만에 기규랑 둘이서 또 할 거예요. 오랜만인가 아닌가 모르겠다. 바로 가자. 바로 가자.
가자.
놀아보자. 자, CU 오토매틱 레이스에서는 그 CU가 직접 제 영상에다 댓글을 달아줬는데 절대로 다른 차량 쓰지 말래요.
오케이.
오시리스 쓰래요.
<laughs>
바로 오시리스로 가겠습니다. 이게 오시리스로 딱 맞춰서 만든 레이스라서 다른 차량을 사용하면은 안 된답니다.
이게 내가
게다가 제작할 때 그게 딱 한 가지 차량만 사용하게 하는 게 안 된대요.
음? 어?
그래서 최소한 두 개로 해놔서 젠토르노까지 포함해놨는데 젠토르노 쓰지 말랍니다.
그거 제한 어떻게 걸어? 나중에 알려줘.
그건 나중에 내가 따로 알려줄게.
음.
요호! 너 설마 그 레이스 제작할 때마다 다 가능하게 해놨냐?
이거 할 줄 몰라가지고.
멍청한 녀석.
이거 오시리스가 뒷바퀴 쪽이 앞바퀴 쪽보다 좀 넓거든?
어허. 그래?
그래서 그걸 이용하는 것 같아, CU가.
아, 서로 사이 간격이 앞바퀴끼리 뒷바퀴끼리.
어, 그래서 앞바퀴는 통과하는데 뒷바퀴는 걸려가지고 그 우리 회전하는 거 있잖아. 그거 내가 영상 다시 봤거든.
어허.
참고하려고. 그거 이용하는 것 같더라고.
먼저 갈 거야.
먼저 가시지요.
아!
아!
아! 아, 욕심 부렸어.
<laughs> 아, 권성징악.
<laughs> 아. <laughs> 그래도 아직은 약한 권선징악이야.
오호, 오,
뭐야 이거?
응?
오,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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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오, 오!
우후! 우! 요, 간다, 간다.
와, 전매 특허, 전매 특허, 전매 특허.
오, 오, 뭐야? 야, 이거 가만히 냅둬야겠지?
이야, 씨오에.
가만히 냅둬야겠지?
카메라 떠. 오, 착시.
야, 야, 진짜 아슬아슬하게 해놨어.
간다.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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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그러니까. 간다. 가나요?
뭔지 모르겠지만 간다.
가나요?
뭔지 모르겠지만 간다. 야, 오, 와, 뭐야, 와, 이따위로 해?
와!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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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냥 R키만 누르고 있어.
이따위로 해? <laughs> 오호! 한 바퀴 돌고, 예.
R키만 누르고 있어.
야, 진짜 미쳤어 얘는.
CU 클라트가 오!
<laughs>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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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나 진짜 뭐하는 인간이야 얘는.
이거를 사이로? 우와! 우와! 오! 와, CU 미쳤다.
와, 진짜. <laughs> CU는 그냥 레이스 제작계 뭔가 그냥 <laughs> 뭐라 그러지?
지린다. 이것이 바로 와, 자동 레이스.
계산기야, 계산기. 공학용 계산기야 얘는.
그러니까 각도 계산기 5족을 오! 오! 와, 이거를?
어?
와, 형!
오?
이거 중간에!
야, 이씨, 뭐야 이게?
와, 와, 중간에!
와!
아, 이거 걸렸다!
와!
안 돼, 걸렸어! 아!
설마 이거, 설마 이게 계산이 된 건가?
다시 간다, 다시 간다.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이건 아무리 봐도 계산이 된 게 아닌 것 같은데.
와, 이거, 와, 공중에서 딱 이걸 계산하냐?
나는 방금 거 뭔가 계산이 안 된 것 같은데 어쨌든 뭐 통과는 했다. <laughs> 뭔가 이게 아니었던 것 같긴 한데 통과는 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오, 이거 같은데, 이거 같은데.
<laughs>
오, 됐어, 됐어, 됐어.
아마 나 다음에는 제대로 되겠지?
아,
부드럽게?
그렇겠지?
그럴 거야.
그럴 거야?
<laughs>
아, 근데 진짜 개 잘 만들었다. 와,
아, 진짜 미쳤어.
어떻게 공중에서 그걸 딱 각도를 딱 계산하지?
그니까 아니 이거 샥 하고 밀리더라.
와, 진짜. 아니, 이러니까 레이스가 막 몇 달에, 어, <laughs> 어, 레이스가 몇 달에, 기모찌.
소? <laughs> 레이스가 한 몇 달에 <laughs> 어허. <laughs>
아, 이러니까 레이스가 몇 달에 한 번씩 나오지.
그렇지. <laughs>
저도 이런 거 제작 중입니다, 슬슬.
아, 기대하겠습니다.
아, <laughs> 아,
<laughs> 아, 어떻게 다 걸리냐?
아, 오른쪽에다가 설치를 해놨다니.
와, 리얼 진짜. 이야. 왜냐면 내가 오른쪽으로 갔거든.
내가 어떻게, 내가 어떻게 오른쪽으로 갈 줄 알고?
<laughs> 그냥 내가 글로 갔거든.
<laughs> 대단하구만.
<laughs> 우!
오, 또 하나 있다. 오, 걸릴 뻔.
올라가요. 우!
걸릴 뻔. 오!
톡. 야, 부드럽게 착지.
이래서 먼저 가야 돼. 오!
그래서 먼저 가야 돼.
오! 오케이.
예!
좋아, 이제 5개 끝났다.
<laughs> 아, 날라가고요.
5개 끝났다.
뭐야? 이게 왜 실패? 아, 나 리스폰 안에서 그거 고장났나 보다.
아, 건선징아.
아하, 이제 그냥 가요. 이게 약간 그 파괴, 그 약간 찌그러지는 거 그런 것까지 다 계산을 해야 돼.
<laughs>
그래가지고 나 지금 그 방금 거는 그 수리 아이템 그 리페어를 해줘야 되는데 그걸 안 해줬어.
아, 그럼 리스폰을 중간중간에 해줘야 되는 거야? 아이고.
그걸 놔주면은 진짜 완벽하게 될 텐데, 그지? 야, 쏘 착지.
음흠. 와, 진짜 이거는 CEO가 아주 이거는 작정하고 만들었다.
아! <laughs>
네? 안 돼!
튜브에서 죽었어. <laughs>
<laughs> 터졌구만.
꼭 쏙.
촤!
야하, 착지 좋아요. 이게 튜브 들어올 땐 약간 조절을 해줘야겠더라.
음.
살짝 쿵.
으흠.
자, 좋아요, 좋아요. 쏙 들어가고 내려가면은 이제 또
호이!
진짜 CU는 이제 바람류 갑이 아니라 계산류 갑이야.
와,
자동류 갑. 어우, 이거 쏙.
자동유갑.
와, 진짜 이거, 와, 이거 어떻게 계산을 하냐 이거를.
와, 진짜 이거, 와, 이거 계산하려면 진짜 테스트만 몇 번 한 거야, 이거.
아니, 이게 맞나? 이게 맞나?
아, 나도 이게, 나,
됐다, 됐다, 됐다. 이거구나, 이거구나.
야, 진짜.
아, 탁. 와.
호호.
내려가고요.
저도요. 착지 부드럽게. 예.
뭐야, 이거야? 오, 오, 굴른다, 굴른다. 어, 터졌어.
<laughs> <laughs> 뭐야, 잠깐만, 이거 몇 바퀴짜리?
<laughs>
아, 맞아.
두 바퀴 아니야? 안 돼. 이거만 통.
이쯤? 어딘가? 어딘가? 어디야?
오, 아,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중간에.
어디냐?
아니, 설마.
와라.
와라 편의점인가? 어, 어, 바퀴 터졌어.
<laughs> 거기서 참 바퀴가 맞아?
어, 바퀴 터졌어. 오른쪽 앞바퀴. 이야, 자, 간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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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오케이. <laughs> 들어서 했어.
아, 아깝다.
오.
아, 거기서 죽이기만 했으면 됐는데.
아, 아니 내가 죽었어. 나도 거기서. <laughs>
그러니까, 아, 죽이고 내가 안 죽었으면 됐는데, 씨.
야, 잠깐만, 이거 왜 터질 것 같지?
아깝다. 어, 터진다. 이거 터진다.
안 터졌어. 아, 예상외인데.
아, 씨, 터져야 되는데.
아, 까비, 까비. 자, 이렇게 <laughs> CU의 오토매틱 레이스 한번 해봤습니다.
아, 터져야 돼.
이거는 진짜 점점 더 화려해지네요, <laughs> CU가. 야, 이거 다음 레이스도 너무 기대할 만하겠는데요.
으흐.
야, 그러면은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구독하기 옆에 종 버튼 누르시면 제 영상 업로드 될 때마다 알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누르셔서 제 영상 알림 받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다들 안녕. 후!